장정혁 선수가 좀 됐지만, 시간이 됐지만 나랑 붙을 사람이 없다.
예.
오.
아, 이놈들 다 전적 관리한다고 경기 빼고 막 이런다. 뭐 이런 발언을 해가지고 또 한동안 화제가 됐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오.
기억납니다.
전적 관리에 대해서 한번 잠깐 얘기를 나눠보면 어떨까 싶어요.
예. 그거는 예전부터 좀 문제가 많았죠.
문제가 있었다?
얘기가 많이 돌았어요.
그러니까 전적 관리란 뭡니까? 설명을 해주신다면.
그러니까 제가 아는 전적 관리는 큰 대회를 가기 위해서 연승을 해야 되고 승리를 쌓아야 되는데, 그러려면 제가 그러니까 본인이 모험을 안 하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이길 만한 선수들 하고만 싸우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이길 만한 선수랑 싸워서 승을 쌓아놓고 나 몇 승 했어, 몇 연승 했어 라고 하는 게 전적 관리죠. 그렇게 해서 회계로 하면 분식 회계, 이쁘게 만들어서 하는 회계.
음, 음,
범법이라고는 할 수는 없지만 그건 있죠. 앞에서는 얘기를 안 됐지만 뒤에서는 다 손가락질 받습니다. 네, 뒤에서는 아니 굳이 이렇게 싸워서 거기 나가서 지면 뭐 할 거야.
음, 음, 음,
큰 대회 나가면은 네가 여태까지 싸운 애들이랑 싸울래? 아니잖아 라고 얘기들을 다 하지만 앞에서는 얘기를 다 못 하시죠.
음, 음,
네, 저는 그런 얘기 너무 많이 들었습니다.
음. 예전에 이제 MMA 계가 좀 좁고 선수들이 많지 않았을 때는 이 큰 대회, 특히나 이제 UFC 매치메이커들이 경기들을 좀 다 봤습니다.
음, 음,
예, 이 정도 오 실력이 있는데 뭐 이렇게 해가지고 직접 마음에 드는 사람들 픽업하고 뭐 이렇게 된 거거든요.
음, 음,
근데 워낙 선수가 많아지니까 이 선수가 뭐야 라고 누가 물어보면 전적이 뭐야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숫자로 딱 모든 걸 표현할 수 있는 게 전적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는 이걸 관리를 해가지고 좀 승률을 높게, 특히나 또 연승을 이어나가는 어떤 그림으로 만들어야 되니 조금 쉬운 상대, 자기가 또 맞붙어도 될 만한 상대랑 붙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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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걸 이제 전적 관리라고 하는 거겠죠.
여기다가 이제 설명을 좀 더 붙이면, 이건 이제 입식격투기입니다. 입식격투기에서는 어떻게 하냐면, 입식격투기는 기본적으로 전적이 좀 많아요. 그래서 제가 놀래요. 막 50전, 뭐 40전, 막 <gasps> 뭐 이렇게 많이 뛰었어? 까보면 거기에 아마추어가 한 40% 이상입니다.
그러니까 증명을 안 해도 되니까.
증명은 되죠. 근데 프로 대회에 나가는 전적 안에 섞는다니까요, 그걸. 그걸 섞어서 보내요. 일본이라 그러는데, 그럼 일본에서 그대로 표기해주죠. 잘했겠네. 그런데 아, 이렇게 많이 싸웠어요, 이 선수가? 제가 몇 번 못 봤는데 아마추어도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런 게 되니까 전적을 관리하는 게 생기는 거고.
그렇죠.
그리고 아까 Road to UFC 인도 선수처럼 좀 약간 아마추어나 암암리에 하는 전적 관리가 되니까 또 Road to UFC가 부르는 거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사실 이게 제가 중요한 포인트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저는 장정혁 선수가 말을 너무 잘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런 걸 많이 선수들이 하죠. 방금 말씀하신 대로 내가 손해일 게 뭐 있습니까? 내가 선수인데 내가 전적 관리를 해. 제가 나쁠 게 뭔가요? 없어요.
없죠.
아무것도 없어요.
없죠.
그러니까 하게 되는 거죠, 당연히. 내가 어디랑 가도 내 전적이 좋아야 더 파이트 머니도 올라가고, 그러니까 내가 나를 올릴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전적 관리잖아요. 어떻게 보면 가장 큰 거죠, 선수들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저는 이게 뭐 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라기보다 전 당연한 거라고 봐요. 당연한 거. 뭐 이걸 뭐 나쁘다 좋다고 할 게 아니라
나쁘다 좋다라는 가치 판단이 들어갈 수가 없다.
그쵸. 당연한 건 거예요.
당연히 그러니까 이 대학생들이 스펙 쌓는 거랑 비슷한 느낌인 거거든요.
그쵸. 똑같은 말인
그러니까 내가 어떤 이거를 진짜 정통해가지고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이력서에 한 줄 더 넣기 위해서 사회봉사도 하고 자격증도 따고 하는 것처럼 보이는 거.
그쵸. 그쵸. 그 얘기고 그쵸.
전적 관리인 거죠.
근데 전적 관리라는 게 참 웃긴 게 제가 선수면은 당연히 이 선수랑 하면 질 것 같아. 오퍼가 오면 안 붙을 수 있잖아요. 저 사실 팔이 좀 아파가지고.
그렇죠?
근데 그건 이제 나만 알고 안 내뱉으면 돼요. 근데 양심의 손을 얹고 생각해 보세요. 본인이 다 전적 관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선수들 지금 다.
다 하죠.
그러니까 전적 관리라는 게 당연한 거죠.
근데 선수들은 다 나는 anywhere.
그죠. 근데 그렇게 얘기하겠죠. 저도 제가 선수면 그렇게 얘기할 것 같아요. 아, 넌 사람들이 나랑도 안 붙는다. 근데 사실 뒤에서 누구랑 붙을래 이러면 아, 레슬링 강한데.
<laughs>
아, 죄송합니다.
그치. 그러니까
제가 아직 무릎 수술에 재활 중이라 이렇게 저도 보낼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 전적 관리라는 게 어쨌든 너무 만연됐던 게 몇 년 동안 있었고 지난 몇 년 동안
저도 그럴 것 같아요. 그쵸,
맞아요.
그렇게 되다 보니까 결국에 앞으로는 아시아 선수는 로드 UFC 무조건 거치고 와. 그러니까 결국 그게 이제 터진 게 그거고.
맞습니다.
너무 만연하게 됐다 보니까 전적 관리가. 그러니까 신뢰가 떨어진 거예요. 이 전적에 대한 신뢰.
그렇죠.
그러니까 그게요. 아까 대학생 얘기했잖아요. 대학생 스펙 쌓는다고 얘기했잖아요. 스펙을 쌓으려고 누구 막 뭐 PPT 대회 나오고 어디 대회 나오고 다 나갔어요 한때는. 요즘에 그런 거 싹 없어지지 않았습니까?
그 시대가 좀 지났거든요.
왜냐면 그 시대가 왜 지났겠어요? Road to UFC 생긴 거랑 똑같은 거예요. 너도 나도 나가고 너도 나도 상 받으니까 분별력이 없어요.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지금 선수들이 이것도 선수들로서 어쩔 수도 없지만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고 하지만 그래도 선수들도 알아야 되는 거예요. 본인이 어쨌든 거기 가서 싸우고 그렇게 할 건데 이미 지금 그걸 갖다가 뭐 벌써부터 고르면 고르는 건 나중에 진짜 자기가 가서 파이트 머니가 1, 2천이 왔다 갔다 하고, 아니 1, 2천도 아니라고 쳐요. 그냥 몇백이 왔다 갔다 하는데 내가 얘한테 지면은 몇백이 팍 떨어져요. 그런 상황이라고 그러면 아 오케이 돈인데. 근데 <laughs> 국내 아시지 않습니까? 파이트 머니 얼마나 되는지도 다들 알고 있고 아까 얘기하신 Road to UFC 생기고 뭐도 생긴 마당에 오히려 잘 싸우는 선수들이랑 싸워서 그거를 내가 어필을 해야지. 내가 이겼다고 어필해야지.
전적 뭐 2, 3전, 3, 4전, 4, 5전 되는 사람들까지 전적 관리를 서로들 하려고 한다는 게 나오는 거죠.
그게 문제예요.
그러니까 예전에 UFC 진출했던 선수들, 그러니까 정찬성, 뭐 최두호, 김동현, 뭐 양 다 그런 선수들은 어쨌든 전적 관리라기보다 자기가 열심히 한 게 전적 관리가 된 거지. 전적 관리를 하려고 해서 연승을 한 게 아니에요.
돌아보니 딱 잘 돼 있구나 한 거지.
결국 실력으로 그냥 증명을 한 과정이었던 거지. 근데 지금은 이제 그게 아니라 뭔가 속성 과정처럼 하고 싶은 마음들이 막 있으니까 그게 만연되고 그러니까 Road to UFC 같은 게
그리고 이게 좀 보세요. 이게 지금 왜 저희가 주제가 된 거냐면은 아셔야 되는 게 제가 장정혁 선수가 말 잘했다 그랬잖아요. 근데 장정혁 선수가 떠나서 이런 걸 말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전적이 좋습니까? 다 안 좋아요.
그러니까 얘기를 하는 거예요. 10전 10승인 사람이 아 선수들 너무 전적 관리 많이 합니다. 이런 사람 없어요. 본인이 전적이 안 좋은데 좀 괜찮은 선수랑 해야 되니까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누가 얘기하는 거에 따라 굉장히 많은 게 달라지는 거예요. 이게 만약에 잘하는 선수가 이렇게 얘기하면은 오 너무 맞는 말이다 하고 끝이에요. 근데 장정혁 선수가 전적이 안 좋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이렇게 논란이 이렇게 생기는 거죠. 사실은 자기가 더 높은 사람이랑 붙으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이것도 좀 어느 정도는 맞는 말인 게, 왜냐면 장정혁 선수랑 싸워서 이길 그게 없으면, 그러면 저는 이 부분도 좀 이해는 해요. 그러니까 내가 장정혁 선수랑 싸워서 지기라도 하면 그런 거 있잖아요. 잘 싸우고 있었는데 지금 내가 져버린다? 그러면은 좀
아, 그렇죠. 리스크가 있는데 이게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대로 장정혁 선수가 잘하는 선수예요. 근데 전적이 안 좋아요. 그러니까 안 붙는 거죠. 사람들이 당연히 왜 붙겠습니까? 선수들이 잘하고 있는 선수들은. 그리고 장정혁 선수가 똑같이 한번 본인이 속으로 생각해 보세요. 전적 안 좋은 선수가 오퍼가 와요. 장정혁 선수도 안 붙을 거예요. <laughs> 3전 3패인 사람이 갑자기 장정혁 선수랑 하자고 해요. 하겠습니까? 이름도 안 알려진 사람이? 이 선수도 안 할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똑같은 거예요.
각자의 위치가 다 입장이 있는 거기 때문에.
결국 그리고 최종 목적지가 아니라서 그런 건데 예전 로드는 좀 달랐던 것 같긴 한데 예를 들어서 뭐 UFC나 뭐 라이징이나 특히 라이징 같은데 그런 데는 사실 전적관리 느낌은 좀 덜해요.
아,
붙이면 붙어요 일단. 근데 지금 어쨌든 예를 들어 장정혁이다.
왜? 거기 뭐. <laughs>
블랙 컴뱃이 최종 목적지란 느낌이 좀 덜한 거예요.
그렇죠, 그거죠. 그러니까 라이진은 왜 붙냐면 어차피 여기가 끝이니까 누구랑 붙어도 되는데 여기선 전적이 잘 되고 올라가려는 생각이 있는데 갑자기 한 풀 꺾이면 다시 돌아가야 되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예. 그렇죠.
아니 그리고 솔직히 얘기해서 이제는 나가서 돈 챙겨올 수 있잖아요.
예전 로드도 그래서 비슷했던 것 같아요. 예전 로드도 나는 로드에서 잘 나가고 싶다.
예. 그렇죠.
그러니까 뭐 그냥 뭐 붙는 거죠. 채무겸 뭐 권배용 붙는 거예요 그냥
그렇죠.
예.
붙이면. 근데 지금은 뭔가 그런 느낌이 안 드는 거죠 사실.
예.
그리고 그때 로드는
더 올라가고 싶은 거지.
그렇죠, 그렇죠.
파이트 머니가 달랐어 또.
뛰는 선수들 그리고 그 선수들 뛰는 선수들 자체가 UFC 갈 마음을 아예 잡고 가는 게 내가 로드에서 이제 계약을 하고 있으면 나 UFC는 진짜 생각을 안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으니까 마지막 종착지가 되는 거죠.
파이트 머니도.
그렇지, 그렇지.
근데 뭐 TFC나 이런 데는 대부분 등용문이라는 데가 많으니까 전적 관리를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당연히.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저는 예전에 이제 프라이드 때 보면은 사쿠라바 카즈시가 졌어요. 다음에 누굴 붙여주느냐? 질 아센 이런 선수 붙여줍니다.
약한 선수 한번 이렇게
1전 막 2전 막 이런 말도 안 돼요. 전적 차가. 근데 막 프랑스에서 온 주짓수 고수 막 이렇게 해서 막 해.
주짓수 파이터 질
아
<laughs> 말도 안 되는 걸 붙여가지고 맞춰준단
아센.
맞아요, 맞아요.
말이에요. 근데 그거는 대회사가 당시에는 선수가 몇 명 없고 보호해야 될 선수가 있으니까 관리를 해줘 아예.
그쵸.
그거는 대회사가 관리해 주는 거니까.
대회사 관리. 근데 이제 시대가 지나가지고 선수 개별이 끝까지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예. 예.
자체적으로. 그래서 저는 충분히 이해는 하는 편입니다.
아 그럼요.
근데 초반에 그러니까 자기가 전적 관리 해.
근데 결국에 하나 올라가려면요, 꼭 중요한 어떤 포인트들이 있거든.
싸워야지. 예. 예.
강자랑 붙어야 되는 포인트가 있어. 챔피언이 돼야 된다거나, 아니면 뭐 로드 to UFC 거쳐서 우승을 한다거나, 아니면 UFC에서도 이제 간다, 뭐 가서 타이틀전에 도전을 한다거나 하는 그 포인트들을 잘 넘어가면 이제 좋은 선수가 되는 거고.
그러니까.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그게 혼용돼 있다고 봐요.
음.
아니 지금의 UFC
맞습니다.
음.
랭커들도 엄청 빼요.
아, 그럼요.
아니 그러니까 저는 그러면 그렇게 여쭤보고 싶어요.
예.
그러니까 제 기준인데 이거 나름대로. 그러면 프로에 막 들어왔을 때 한 몇 전까지는 좀 약간 몇 전이 지나서 전적 관리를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약간 좀 그런 뭐 기준이 있나요?
근데 그 의미가 없는 게요.
예.
1, 2전 뭐 이제 한 5전 전까지는요, 전적 관리에 의미가 없는 거고, 왜 의미가 없냐면은 상대가 얼마나 센지 아직 몰라요.
예. 예. 그러니까 제 얘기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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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러니까 제 얘기가
그 급들은 서로를 분석하고 말고도 없어.
그러니까 제 얘기가 그거를 몇 전까지는 걔네들이 뭐 이렇게, 아니 그러니까 저는 몇 전짜리인데 그거를 막 그러니까 저는 그 기준이 몇 전까지냐가 좀
그건 이제 문제가 있죠.
문제가 있지.
궁금해요.
뭐냐면 아까 뭐 탑랭커 말씀하시고 사쿠라바 얘기했지만 그 사람들도 초반 10전 20전 그냥 뛰었어요.
예. 예. 예.
사쿠라바도 전적 관리한 게 아니라 데뷔 전부터 카를로스 뉴턴 붙고 그냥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맞아요, 맞아요. 예.
그쪽에서 나온 다음에 스타가 된 다음에 보호를 하든 전적 관리하든 자기 마음인데
그렇지, 그렇네.
그렇지.
그 전 초반에 이제 지금은 2, 3전 뭐 4, 5전 이런 분들까지도 이제 하니까.
요즘에 하더라고요. 예. 저는 그 경우를 봐서 그래서 여쭤보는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근데 그 유행이 이제 지나서 예전처럼까지는 못할 것 같아요.
예. 예.
예전에 한 2, 3년 전 이때가 제일 심했던 것 같아요. 그때는 진짜.
너무 그때는 저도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그런 거예요. 아니 어느 정도 올라와서 이렇게 치고 빼고 뭐 하는 거, 그리고 대회사에서 해주는 거, 그건 당연한 거예요. 왜냐면 스타도 보호해야 되고, 왜 우리 프랜차이즈 선수인데 막 굴리면 안 되잖아요. 이 선수 한번 나올 때마다 사람들이 진짜 막 티켓 사서 보러 오고 막 유튜브 막 조회수 올라가는 떡상하는데 막 굴리면 안 되잖아요. 그런 선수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한참 커가는 선수가 너무 위에만 쳐다보니까 잘못 배우지 않았으면 좋겠다. 네, 저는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그거였어요. 그러니까.
오케이.
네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정리하시죠. 예.
예, 예.
<laughs>
아이고, 죄송한데 왜 그걸 치시고 저를 계속 한번씩 보시죠?
<laughs>
제 반응을 한번 보는 것 같은데요. 아, 예. 그러니까 너무 좋은 제도네요.
예.
아.